열왕기상 11장 8절까지 한번 읽어보죠. 1절부터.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 왕은 외국 여자들을 좋아하였다. 이집트의 바로의 딸 말고도 모압 사람과 암몬 사람과 에돔 사람과 시돈 사람과 헷 사람에게서 많은 외국 여자를 후궁으로 맞아들였다. 주님께서 일찍이 이 여러 민족을 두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경고하신 일이 있다. 너희는 그들과 결혼을 하고자 해서도 안 되고 그들이 청혼하여 오더라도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분명히 그들은 너희의 마음을 그들이 믿는 신에게로 기울어지게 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런데도 솔로몬은 외국 여자들을 좋아하였으므로 마음을 돌리지 못하였다. 그는 자그마치 700명의 후궁과 300명의 첩을 두었는데 그 아내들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솔로몬이 늙으니 그 아내들이 솔로몬을 꾀어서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다. 그래서 솔로몬은 자기의 주 하나님께 그의 아버지 다윗만큼은 완전하지 못하였다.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과 암몬 사람의 우상 밀곰을 따라가서 주님 앞에서 악행을 하였다. 그의 아버지 다윗은 주님께 충성을 다하였으나 솔로몬은 그러하지 못하였다. 솔로몬은 예루살렘 동쪽 산에 모압의 혐오스러운 우상 그모스를 섬기는 신당을 짓고 암몬 자손의 혐오스러운 우상 몰렉을 섬기는 신당도 지었는데, 그는 그 외국인 아내들이 하자는 대로 그들의 신들에게 향을 피우며 제사를 지냈다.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에게서 그 마음을 돌이켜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런 장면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전혀 왕이 될 것이라고 기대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솔로몬 자신도 전혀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를 왕이 되게 하셨고, 또 아버지 다윗의 축복을 이어받아 엄청난 부귀 영화를 누립니다. 또 그가 하나님을 일천번제로 섬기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행위와 그 모습들이 하나님 마음에 기쁨을 주어서 전무후무한 지혜를 솔로몬에게 주었습니다. 정말 앞으로도 없고 전에도 없을 그런 축복을 누립니다. 아버지가 그렇게 원했던 성전도 지어요. 성전을 7년 만에 짓고 자기가 살 궁전을 13년 만에 짓고 20년 동안 집 짓는 데 힘을 썼습니다. 얼마나 그 지혜가 큰지.
스바 여왕이 찾아와서 그 지혜를 보고 감탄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금과 은을 바치고 튼튼한 군대를 가지고 있고, 은은 솔로몬 시대에 보석류에 포함도 안 됐습니다. 백향목, 백단목 이 나무들이 고급 재료입니다. 이런 게 그냥 뽕나무처럼 흔하디 흔하다 그랬어요. 얼마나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는지 참 대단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무역도 잘하고 하는 일들이 정말 형통하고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런 놀라운 축복의 삶을 살게 되는데 그가 이상하게 하나님을 떠납니다. 참 이런 거 보면 인간은 정말 알 수가 없어요. 솔로몬 왕이 하나님을 떠나는 이유가 몇 가지 나오네요. 첫째는 솔로몬 왕은 외국 여자를 좋아했습니다. 무려 첩이 700명, 처첩이 300명, 1000명의 여자를 거느렸어요. 그가 후궁을 들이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 이렇게 정략 결혼이죠. 그래서 결혼을 통해서 국가 간의 전쟁을 막고 이 형제의 나라다 해가지고 이제 서로 전쟁 없이 평안하게 살자 하는 정략 결혼 때문에 결혼한 것이 있죠. 그것도 이유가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얘기합니다. 어떤 누가 얘기하는 게 그럴듯하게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그 정답이에요. 솔로몬이 여자들을 좋아했습니다. 그것도 외국 여자들. 과유불급이라고, 너무 넘치면 모자란 것보다 안 좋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너무 넘쳤어요. 넘쳐. 정말 믿음의 그릇, 은혜의 그릇으로 잘 담았어야 되는데 그게 깨졌습니다. 깨진 그릇이에요. 우리 인간은 질그릇입니다. 그래서 쉽게 깨집니다. 그러나 불로 잘 연단이 돼가지고 이 질그릇이 잘 구워지면 튼튼해요. 이 솔로몬이 그렇게 하나님의 길을 잘 따른 것 같다가 이제 그가 모든 것이 풍족하고 넉넉해지고 그의 힘과 능력이 완전히 막 나라를 지배하기에 충분하고 이 주변의 국가들도 다 정복해버리고, 그러니까 이 엉뚱한 길로 가는 겁니다. 엉뚱한.
그래서 이 문제는 여자들을 좋아할 수 있겠죠. 뭐 왕이니까 이때 당시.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반드시 그 문화와 습관들이 같이 들어옵니다. 특히 이제 항상 사람은 종교적인 성향을 띠고 있기 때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 섬기는 여자들하고 결혼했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는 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합니다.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있을 수가 없는. 솔로몬이 이제 나이가 들수록 지혜가 있고 그 권력과 힘, 그 정력, 이런 게 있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했겠지. 그런데 사람은 늙어갑니다. 사람은 다 세월이 지나면 다 약해지고 부족해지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늙으니까 믿음도 연약해지고 삶의 질이 뚝 떨어지는 겁니다. 그 여자들이 하라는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이 1000명의 여자들 얼마나 시달렸을까요? 예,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이 구원받았을까? 물음표를 던집니다. 정말 우리가 이런 거 보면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나. 구원받았다고 얘기하는 학자들이 없어요. 왜냐? 그가 회개했거나 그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돌아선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요. 솔로몬이 다윗의 길을 따라가다가 샛길로 새버립니다. 자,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달려갈 길 다 달려가야 됩니다. 우리는 시작도 중요하고 과정도 중요하지만 끝은 더 중요해요. 우리가. 왜냐하면 우리는 마지막 날에 무슨 날입니까? 재림의 날, 부활의 날이 있거든요. 네, 부활에 동참해야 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혼인잔치에 참여를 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날까지는 어떻게든지 이를 악물고라서라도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그냥 내 잘 가다가 끝이 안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솔로몬이 뭐가 부족합니까? 너무 많아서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안타깝네요. 솔로몬을 이렇게 비참한 길로 빠지게 한 것, 그것은 솔로몬 본인의 문제인데 그걸 세부적으로 따져보면 여자를 너무 좋아했어요. 하나님을 사랑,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는데 다른 거를, 그리고 여자들을 사랑했다는 말을 쓰지 않아요. 좋아했다는 말을 쓰네요. 좋아했다는 것은 육신의 정욕에서 나온 말입니다. 자기 육신의 정욕으로 택한 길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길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난하고 부족해서 때로는 막 너무나 괴로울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의 가시가 그를 끝까지 믿음의 길을 가게 하는 그 힘이 되어줬습니다. 그 고통이. 그래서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는 영광은 기독교 신앙에서 없습니다. 반드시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돼요. 좁은 길로 가야 됩니다. 그래야 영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상하고는 반대예요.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끊임없는 영적 싸움입니다. 오늘 나의 부족함이 나를 지켜주는 보호막이 될 수 있어요. 솔로몬은 너무 부족한 게 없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니까 이게 문제인 겁니다. 자, 또 뭐가 문제입니까? 그가 이제 우리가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이제 다 사람은 다 병들고 늙고 연약한 길로 가는 거예요. 아무도 이 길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야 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사람이 어떻게 완벽해요? 허물도 있고 쓰러짐도 있고 시험도 있는 거고 다 그런 거죠. 모두가 다 잘 살아보고 좋게 해보려고 하지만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인생은. 다 넘어지고 쓰러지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그때 누구를 우리가 의지해야 됩니까? 누가 우리를 붙잡아 주겠어요? 부부가 같이 있지만 부부가 같이 늙어가요. 같이 병듭니다. 생각은 좀 해줄 수 있지만 못 도와줍니다. 사람은 결국 자기 인생은 자기가 사는 거더라고요. 도움 주는 게 한계가 있고 또 도움 받을 길이 별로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절대적입니다. 솔로몬이 이제 병들고 늙어갑니다. 그 부귀 영화를 누리고 그 뛰어나고 찬란한 그런 빛나는 지혜를 가져가지고 세상을 그냥 깜짝 놀라게 했어요. 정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세상을 놀라게 할 일이 아니라 자기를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믿음을 지켜야 돼요. 다윗은 나이 늙어서 몸이 추워졌어요. 나이가 늙으면 이불을 덮어도 춥습니다. 그때 아비삭이라는 여인, 젊은 여인을 붙여서 몸을 따뜻하게 주무시라고 이렇게 해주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여자하고 동침하지 않습니다. 같이 잠을 자면서도. 저는 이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나이가 늙고 병들고 연약해졌을 때 부인의 말을 따랐다 그랬어요.
부족하고 연약할수록 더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정말 비참하고 불쌍한 인생밖에 안 돼요. 우리 찬양했잖아요. 쓸쓸하고 고납니다. 이 옛날에 이승만 대통령이 그렇게 쫓겨나서 하와이에 가서 맨날 그 찬양 불렀어요. 이승만 대통령도 기독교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이 후반전으로 갈수록 더 하나님 의지하는 신앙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 여인들 1000명의 여자가 있었지만 아무도 솔로몬을 돕지 못했어요. 그래서 주님이 군대를 의지하지 말고 말탄 자를 의지하지 말라 그랬어요. 돈도 의지하지 말라 그랬어요. 두 마음을 품지 말라 그랬어요. 모두가 그 부귀영화 성공하고 싶지만, 그런데 돈은 벌고 인생은 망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우리는 두 개 다 얻기가 쉽지 않대요. 두 개 다 얻을 수도 있겠죠. 솔로몬처럼. 그러나 두 개 다 얻고 인생이 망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혹시 우리는 돈이냐 하나님이냐 할 때 하나님의 길을 택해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솔로몬이 여기 이렇게 나와요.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두 번씩 나타나서 큰 축복해 주겠다고 하고 믿음의 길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따라 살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불순종합니다. 오늘 우리가 완벽하지 않고 우리가 가진 힘과 능력은 부족하지만 우리는 이 힘을 어디다 써야 되겠습니까? 첩을 얻고 여자를 얻는데 힘을 다 써버렸어요. 1000번을 결혼했으면 그 짧은 시간에 하나님이 얼마나 했겠어요. 그죠? 우상 숭배하는 자식들, 그들 뒤치다꺼리 하냐고 인생 다 보냈어요. 오늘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만 힘을 세상에 다 쓰면 안 됩니다. 내가 사업을 해도 거기에 힘을 다 쓰면 안 됩니다. 내가 가정 살림을 하고 아내와 애들하고 살지만 거기에 몰빵하면 안 돼요. 예배 드릴 시간을 빼내야 되고 기도할 시간을 빼내야 되고 말씀을 따라갈 시간들, 말씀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그 말씀 중심의 시간들을 빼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야지, 안 그러면 죽도록 일평생 살았는데 나중에 잘못 왔네 후회합니다.
솔로몬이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못한 것은 그가 다른 것에 너무 힘을 썼어요. 하나님이 주신 거, 물질도 하나님이 주신 거, 작든지 크든지 그것을 또 하나님께 쓸 수 있는 빼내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예배 시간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1인 1사역하는 시간이 있고 성경 공부하는 시간이 있고 이런 거는 우리가 너무 세상에 몰입해 살지 말라고. 솔로몬같이 살다간 인생 정말 끝나는 겁니다. 너무 아쉬워요. 앞에 읽었을 때는 참 좋았는데 항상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로 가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힘있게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